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극기를 언제 어떻게 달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태극기 다는 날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태극기를 언제, 어떻게 달아야 제대로 다는 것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떻게 다는지 방법을 말, 먼저 말씀드릴게요. 태극기, 태극기를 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많이 본 방법이죠. 국기봉 끝에다가 이렇게 다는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한 폭만큼 낮춰서 이렇게 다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우리는 조기라고 해요. 이렇게 달려있는 태극기를 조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이렇게 달고 언제 이렇게 달아야 할까요? 자, 일 년 동안 우리가 태극기를 달아야 하는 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월부터 보죠. 일월 없어요. 이월 없습니다. 자, 이제 삼월에 나오는데요. 언제, 언제 있죠? 삼월 일일, 삼일절입니다. 삼일절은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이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어, 탑골공원에서 만세운동을 시작했어요. 대한독립 만세! 그 만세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져서 일 년 동안 지속이 됐어요. 그 만세운동으로 일본 제국주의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조선 사람들에게도 이런 힘이 있다니. 아, 얘네도 무서운 애들이구나. 이렇게 어, 찍어 눌리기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통치 방법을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아, 조선이라는 나라가 지금 일본 제국주의에 이렇게 부당하게, 부당하게 국권을 빼앗기고 고통을 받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알리는 계기가 된 사건이 바로 삼일 운동이에요. 자, 삼일절에는 국기를 이렇게 달까요? 이렇게 달까요? 감사하는 기쁜 날이기 때문에 하늘 높이 달아줘야 합니다.
사월은 없습니다. 오월도 없어요. 자, 유월은 현충일이 있습니다. 현충일은 유월 육일이에요. 현충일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분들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그들의 그 죽음을 기리는 날이 바로 현충일입니다. 이날 좀 슬픈 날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날은 태극기를 이렇게 태극기도 고개 숙인 모습으로 이렇게 조기로 게양을 하게 됩니다. 다음 칠월. 칠월에도 하루 있어요. 제헌절. 제헌절은 칠월 십칠일이에요. 헌법을 제정한 날이에요. 헌법이라는 게 없었던 대한민국에 음, 최초로 민주주의 헌법이 제정된 날이 칠월 십칠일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뻐한 날, 어, 제헌절. 당연히 국기는 이렇게 게양을 해요. 팔월은 광복절이 있죠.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 일본 제국주의가 패망하면서 우리나라가 광복이 되었어요. 어, 삼일운동 등등 많은, 음, 민족 독립운동가들의, 어, 피와 땀으로 결국 우리 민족이, 어, 광복을 얻어, 얻어내게 된 아주 기쁜 날이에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기념해서 이날도 태극기를 달아줍니다. 당연히, 어, 일 번으로 이렇게 국기를 달아요. 구월 없어요. 시월. 네, 시월은 태극기를, 어, 굉장히 많이 다는 달이에요. 음. 국군의 날 시월 일일. 자, 우리나라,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다른 나라를 신경 쓰지 않고, 어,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은 국군 아저씨들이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국군 아저씨들에게 감사하는 날이 바로 국군의 날입니다. 그래서 시월 일일 날 국기를 이렇게 달아줘요. 자, 그리고 이틀 후에 또 태극기를 달아야 해요. 시월 삼일 개천절. 단군 할아버지가 터를 잡으신 날이죠. 음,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우신 날, 바로 개천절이에요. 이날도 기쁜 날이니까 이렇게 국기를 달아줍니다. 자, 아직 남았어요. 한글날.
시월 구일 한글날이에요. 세종대왕님이 훈민정음 한글을 어, 창제하시고 반포한 날, 바로 한글날입니다. 이날도 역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일 번과 같은 국기를 게양을 해요. 자, 십일월 없고요. 십이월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법적으로 지금 정해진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다는 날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칠 일이에요. 음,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어, 이 외에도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 어, 대통령이 돌아가신다면, 어, 태극기를 게양을 해야 되죠. 음, 자, 일 번으로 달아야 될까요? 이 번으로 달아야 될까요? 어, 슬픈 마음에 고개 숙인 태극기 이 번을 게양을 해야 하는 거예요.